안녕. 뭔가 많이 지쳐 보이는데? 아, 예뻐라. 너는 사람 손을 탄 아이구나.
에이, 오늘 그나마 좀 덜 추워서 다행이다.
어, 아, 마음이 아픈데?
이거 다쳤어 지금 뭔가.
어디 다쳤어?
그치? 뭔가 다, 코도 그렇고 뭔가 다친 것 같아.
어떡하지? 담요라도 좀 갖다 줄까? 너 사랑받고 싶구나. 우리 집에 갈래? 우리 집에 갈래? 어.
갔다.
음. 음.
음.
먹어, 먹어, 먹어.
조심해, 안 물리게 하고.
어, 저 아까 이렇게 뒹굴거렸어.
어.
음.
이 친구의 이름은 노미라고 하시더라고요. 주변에서 밥을 챙겨주시는 할아버님이.
음. 음. 고양이 한 시간 정도 만져봤는데 손 이렇게 됐어.
오이미. 오이. 지금은 이비인후과를 가는 중인데 왜 가시나요?
제가 그동안 고양이를 너무너무 좋아했었는데 이제 어느 정도 집도 정리가 됐고 이제 심적으로도 안정이 돼서 키우고 싶었던 고양이를 한번 키워볼까 합니다. 내보내면은 안 되기 때문에 저랑 남편 둘 다 고양이 알러지가 있는지 검사를 하러 가기 위해서 지금 병원에 가고 있습니다. 고양이 알러지가 안 나오면 일단 입양은 살짝 겁이 나고 임보부터 시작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알러지 나오면
알러지 나오면 좀 힘들지. 약을 먹고 키울 수는 없어, 나는. 그 검사 이름이 뭐죠, 정확히?
MAST, 마스트 검사라고 하더라고요. 보통 혈액으로 검사하는 건데 백몇 종의 알러지를 체크할 수 있다고 해서
음. 아무튼 그게 금액이 한 사만 원대 정도라고 전화로 알려주셨고 그걸 받으러 갑니다.
갑시다. 갔다 올게.
마스트 알러지 검사가 나왔습니다. 알러지도 이렇게 클래스가 있는데요. 영 단계부터 육 단계까지. 삼 단계 이상이면은 조금 높은 축에 속해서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믿기지 않았는데 전부 영이 나왔어요. 그 중에서도 보려고 검사했던 이 고양이 영 점 영팔 영 단계가 나왔습니다. 남편도 마찬가지로 모든 게 다 수치가 영이 나와서 남편과 저의 운명 고양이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지?
예전 옆으로 누워서 밥 먹었는데 이제는 딱, 딱 똑바로 앉아서 먹고.
아, 진짜요? 아, 그래요?
어, 많이 좋아졌.
힘이 많이 생겼나 보네.
조금 더
음. 아, 일로 와. 영이? 어, 못 걸어. 어, 아파.
아직 안 가려고.
왜 나왔지? <laughs> 아이고, 걷는다.
많이, 많이 좋아졌죠.
지금 와이프가 고양이 치약 당근에서 나눔으로 하는 거 받으러 와가지고 지금 나눔을 받고 있죠. 바쁜 건가를?
아직 우리가 숨숨집이 없잖아.
응.
그래서 어, 위에다가 담요 깔고 해가지고 숨숨집 만들었어요.
안에 애착 인형도 하나 넣어줬습니다.
어. 지금 영이 이동봉사자님 만나러 서울역에 왔습니다. 광주 송정역에서 출발하신다고 해서 칠 번 플랫폼에 도착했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일단은 네 개는 잘 있었어요.
넌 지금 무서워하는 건가?
그 안에서도 자꾸 추러도 열심히 먹더라고요.
어,
울면서. 근데 약간 오줌을 싸가지고 약간 찌른내가 혹시
아,
지금 보기 싫지?
걷기는 잘 걸어요. 네 발도 다 잘 서는데 조금 쩔뚝이더라고요. 네, 그래도 뭐 뛰거나 이런 건 문제 없고.
어, 많아요?
근데 겁이 많이, 아예 원래 없는 줄 알았는데 지금 환경이 계속 바뀌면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것 같아요. 그냥 그때 병원에서 데려올 때도 얘가 그 밑에 이동장에 있었는데 자꾸 거기 들어가는 거야.
어,
자기 집인 줄 알고 데려가니까.
영이가 오는 길에 쉬도 좀 여러 번 하고 지금 응가도 싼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영이 수술한 부분이 전부 다 아물어서 씻겨도 된다고 해서 처음 만나는 날부터 씻겨서 좀 친해질 수 있을까 <laughs> 생각이 들긴 하는데 냄새가 너무 좀 심하게 나서 씻겨야 될 것 같긴 해요. 하이포닉?
응.
이걸 씻기겠습니다.
과연 영이는 소속성일지. 음, 빨리 바라본다.
응. 외면한다. 여기가 축축하네. 여기다 오줌 쌌다.
음,
음, 지금 우리 어차피 납치해서 온 거잖아, 우리가.
그치.
얘한테. 좀 이렇게 둬야 될까?
좀 놔볼까 그러면?
외면한다. 어, 너랑 친해지고 싶다. 외면했어. 지금 씻기면 안 될 것 같다. 아, 근데 냄새가 좀 심하긴 한데 저기다 둬야 될 것 같아, 일단.
저기에다가 가자.
응. 얘가 지금 씻기면은 날 정말 싫어할 것 같아.
오케이.
몇 시간 동안 이동한 거야.
그치. 거의 네다섯 시간?
그니까 얼마나 고생했을까.
어. 지금 영이는 고양이들을 편하게 해주는 노래를 틀어주고 저기서 따로 이렇게 쉬게 해주고 있습니다.
어, 야, 그루밍한다. 여기 봐봐. 여기 봐, 보여?
어, 하고 있네?
어, 그루밍하고 있어.
음,
좀 편해졌나?
좀, 좀 편해졌으면 좋겠네.
응. 이 캠을 사길 잘했어, 안 했어?
음, 잘했네.
잘 샀지?
어.
영이.
<laughs> 아, 츄르 좋아. 어, 너, 너, 너. <laughs> 망했어. 깨물었어. 먹는 거 좋아하는구나. 먹고 없구나. 너 츄르 좋아하는구나. 근데 이거는 너 많이 먹긴 했는데. 많이 먹었는데 좀만 더 먹을까? 음. <laughs> 여기까지 마중 나왔어. 아, 귀여워. 잘 먹었어? 맛있게 먹었어? 응. 귀여워. 귀여워.
영이 잘 자. 잘 쉬세요.